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한 추셔야죠.
제가
제가 뭐 의도한 건 아닌데 사이트가 있대요.
예. 진짜 계약서 다 했어요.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나 <laughs> 재수할 거야 이거. 이거 음악 주시죠?
구경하고 계시네. 여기서 타면서?
아무래도 해도
우리 끝난 거 아니었어요? 시즌2 또 해요, 근데? 나한테 끝났다고 했잖아. 저번이 마지막 편이라 했더니. 여기가 오늘 올 데가 어디냐면
아니?
이모트 제작기라고 얼마 전에 한국 유튜브는 100만을 넘기고 글로벌 채널은 총 합쳐서 이제 한 500만? 600만을 넘은 컨텐츠가 있어요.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기획했고 오늘 전지적그로자시점은 이모트 제작소 탐방기입니다. 오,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예요.
이렇게? 아, 오케이.
예.
시즌2를 시작하게 됐네요. 저번에 한번 출연하셨죠?
뭔데요? 그러니까 예.
이모트를 추신 적이 있어요. 펍지쇼에서 한번 이모트를 추신 적이 그때 되게 잘 추셔가지고.
펍지죠. 예. 그렇죠.
아무튼 그때 그런 저희의 추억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모트 제작소 탐방기에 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라클TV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되게 형식적이죠.
형식적이시네요, 인사가.
아 근데 앞에서 형식적으로 들어와가지고 형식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시즌 2 축하드려요. 시즌 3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그림이 되게 낯익지 않아요? 춤추는 거를 직접 직관도 해보고 그리고 담당자분도 만나보고 뭐 오늘 한 추셔야죠.
제가
근데 제가 뭐 의도한 건 아닌데 사이트가 있대요.
예. 이거 계약서 잠시만 다시 써요. 계약서 이거 잘못됐습니다. 이거 편집하기 <laughs> 이거 절대 못 찍어.
일단 너무 옛날 방송이고 됐죠?
그러면은 이때까지 emote를 다 저분이 만드신 거예요? 배틀그라운드 emote계의 아버지?
아버지라 볼 수 있죠.
진짜요?
이거 아직 레코딩 가고 있는 거 맞죠? 이거 계속 녹음하고 있어요?
집중하라고.
집중하라고.
우리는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휴. 네, 연습 먼저 해볼게요.
우리 어디 있어야 될까요? 우리 어디 있을까요?
끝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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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이거 몇 번 추고 나면 배고플 것 같은데? 저 뭐 밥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칼로리 소모 엄청날 것 같아요, 동작이. 딱 하고 지치셨어요. 아, 이거 한 4번 더 하면 저기 국밥 한 그릇 바로 배달.
뜨끈하고 든든하고.
뜨끈하게 이제 든든하고 트름하면 김치 냄새 나. <laughs>
이게 필요하실 것 같은데.
저 약간 국밥 먹었잖아요.
예, 저희 아까 설렁탕 먹었거든요. 지금 서로 간에 트름하면은 한 명은 죽어. <laughs> 김치 아까 리필 시켰거든. <laughs> 국밥 하나 시켜드릴까요? <laughs> 배고프실 것 같아갖고 지금.
저는 돈가스를 좋아합니다.
아, 돈가스요. 돈가스 나중에 돈가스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취향이 또.
치돈? 오리지널 옛날 돈가스. 오케이.
저희끼리 하는 얘기지만 솔직히 내가 볼 때 괜찮은 오케이 안 난 적 있어요?
응. 응. 있어요? 많죠. 댄서 형님을 제가 몰라서 그러는데 지금 어디 현재 뭐 어디 소속에 돼 있으신 거예요?
예, 맞아요.
사실상 원장
어디 저. 나 많이 들어봤어.
그래요?
응. 진짜로. 저 진짜 춤 배우고 싶어가지고 저 댄스하고 막 찾아다녔어요.
한 10년 전에 좀 유명했는데.
맞아요. 제가 10년 전에 알아봤거든요. <laughs>
저 명함 좀 주세요. 저 배우려고요.
아, 진짜 그럼 배우려고 나도 배우고 싶어.
네.
이쪽 다 나오겠는데?
저 남자 춤 배우고 싶어가지고. <clears throat> NCT 춤 배우고 싶어가지고.
아이, 잘 안 그러는데. <laughs>
지금 딱 돈가스 시킬 타이밍이에요.
오리지널.
응, 배달이면 좀 켤까요? <laughs> 배달 어플 켜야 되나?
진짜 탁탁탁 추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모션 캡처에서 볼 때는 좀 스무스해 보여요.
응.
그래서 더 일부러 추시는 것 같아요.
응. 뭐 마시고라도 사다 드린 거 아니에요?
지금 정확히 돈까스요.
응, 정확히 돈가스예요. <laughs> 돈가스에서 저는 조금 더 지나면은 돈가스 세트로 간다고 봐요. 예, 예.
소바 나온 거.
저 마시고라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러게요.
예.
수혈해야 되나?
저기 커피 왔다. 우리 커피 왔다. 예.
아니, 다 잘 됐어요.
대표님 10잔 샀는데 괜찮아요? 괜찮죠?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님 감사합니다.
오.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조심해서 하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같이 시켰어요.
오, 고맙습니다.
저거 라클님 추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 이거요?
응. 저건 도전해볼 만한데?
이거요? 아, 저는 <laughs>
네. <laughs> 해봐야지. 해봐야지 한번. 아, 이거는 욕심 나는데요?
욕심나요? 저거 돼요? 디스코.
요양할 수 있어요?
저요? 제가 그래도요 허리 좀 골반 좀 유연성은 괜찮아요.
아, 골반 여기까지 나가요?
웨이브가 있잖아요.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이거 안 돼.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돼.
이거 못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못해.
이거 못 배우겠다.
제가 처음에 토끼춤이라고 해서 아, 할 수 있겠네 이랬는데
근데 2012년도 때 클럽 가면은 이런 춤 많이 췄어요. 아시죠?
저 모르는데요?
몰라요?
네, 저 모르는데.
안 간 척하지 마세요. <laughs> 11년도 11년도 몰라요?
2012년 클럽 안 가는.
크로카.
어디서 들어본 건 같아요.
그쵸.
제 스쳐 지나가면서 빨리 찍고 나면 하나 배울 수 있어요?
아, 네.
친구 아니야, 친구?
계약서 다시 써야 됩니다. 이거 촬영 끝나고 계약서 다시 써요. 오케이? 진짜로 뻥 안 때리고 이거 다시 써요.
<laughs> 저기 뭐야? 지금 제작하고 있는 emote 중에 아직 출시되지 않은 emote를 배워보려고 해요. 저나 미라클님이 진짜 잘 췄다. 그러면 혹시 저희 춤으로 써주실 수 있나요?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니까 회사에
누가 결정하시는 거예요?
미스터 김 한 대표님 아니십니까?
미스터 장?
미스터 장님, 미스터 장님.
미스터 장?
안녕하세요.
저 한마디 해주세요. 써도 되냐고, 써도 되냐고.
뭐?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빠질게요.
되죠? 네네네.
오른발 벌리면서 오른쪽으로 엉덩이, 왼쪽, 오른쪽, 왼쪽을 왔다 갔다 네 번을 해주시면 돼요. 자, 다리 모으고 떠볼게요.
오케이.
잘하네. 오른쪽 엉덩이로 이름 쓰기. 동그라미 두 번.
네.
하나, 둘, 셋, 넷. 오, 잘해요. 잘했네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죠. 잘했어요. 셋. 반대로 돌리기. 하나, 둘. 내 다리를 쓸어요.
예.
쫙. 여기까지입니다.
난 다 외웠어요.
오!
다 외웠어요.
자, 다
다
다 했어, 다
외웠어?
외웠어요. 다 외웠어요. 다 외웠어요.
했어, 다 했어. 한 명씩 해봐서 더 나은 걸로 emote 써주세요.
네? 그 미스터 장.
미스터 장, 저 카메라 어디 봐야 돼요? 미스터 장.
미스터 장!
미스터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부탁드려요.
저희 정말 이러고 저 쪽팔려 저 이거 방송에도 이런 거 안 보여줬습니다.
저희 진짜 잘하고 싶거든요.
이거 한번 오케이 사인 한번 내줘야 돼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스터 장. 그 미스터 장 뭐라 그 직함이 본부장님!
본부장님이요.
<laughs> 이러고 나 이거 아 어떡해, 이거 입고 했는데 이거 솔직히 이거 안 만들어주면은 네, 이거 해줘야 돼.
이거 해줘야지, 해줘야지. 이건 해줘야지. 인정이지. 이건 인정이지.
진짜 해줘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해봐, 해봐.
저부터예요? 음악 주시죠.
구경하고 있어요.
골반을 좀 풀어놔야 돼 이거. 좋다. Come on, yo. 비트 주세요. 예.
잘해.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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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죠?
예, 잘했어.
잘했어요.
솔직히 괜찮다.
이거 잘했지?
잘했어.
솔직히 괜찮다.
잘했지? 응, 잘했어요. 내가 이겼다.
아니야, 진짜. 할 수 있어. 잘했죠? 잘했지?
아, 솔직히 딱 봐도 이거 뭐 말할 거 필요 없죠.
잘했잖아. 아,
제 거 쓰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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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미스터 장, 이것만 어떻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미스터 장.
제 거 쓰시면 됩니다. 제 거. 제 거.
진짜 골라주세요.
처음 치고는 네, 훌륭합니다. 잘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근데 파일 보내드릴게요, 제 거.
아, 자꾸 욕심내지 마세요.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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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 있어.
아, 진짜로? 아, 근데 저는 미스터 장한테 어떻게 파일을 보내요? 이쪽은 직원이고. 정말 미스터 장 본부장님의 그 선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커피 한 잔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었고요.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하죠? 원하시는 거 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끝이야.
<laughs> 끝이야! 이 끝이야!
아까 한 거예요.
<laughs> 진행이 어떻게 된 거야?
아까 클로징 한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끝났네요. 감사합니다. 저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